나는 며느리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이상했다. 그때는 내가 괜한 예민함으로 편견을 가지는 건 아닐까 싶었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 느낌이 정확했다. 그 애는 겉으로는 참 예의가 바른 척했지만 눈빛이 차가웠다. 흰 블라우스에 단정한 치마를 입고 인사를 했지만 내 눈에는 사람을 재는 듯한 시선이 먼저 들어왔다. 나는 그저 아들이 사랑하는 여자라면 좋게 받아들이자고 생각했다. 아들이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니까. 결혼식 후 나는 며느리를 위해 할 수 있는 한 모든 걸 해줬다. 요즘은 시어머니가 잔소리하면 며느리한테 미움받는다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내가 먼저 움직였다. 며느리가 살림을 힘들어할까 봐 내가 먼저 손을 걷어붙였고 생일마다 비싼 옷도 사줬다. 전세금도 일부 지원해줬다. 그런데 그 애는 단 한 번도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내가 뭘 해주든 마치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모습에 나는 한두 번 속이 상했지만 그냥 넘겼다. 내가 예민한 걸까 싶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다. 며느리는 나한테 잘하려는 마음은 없어 보였지만 돈을 받을 땐 유독 태도가 달랐다. 내가 돈을 쓸 때만 유난히 밝아지는 걸 느꼈다. 하지만 나는 애써 모른 척했다. 아들도 보고 있는데 며느리한테 돈 문제로 속 좁은 시어머니처럼 보이기 싫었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나는 그 애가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에 머리가 띵해졌다. 아, 친정에 돈 좀 보내야겠어요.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그동안 내가 지원해 준 돈이 며느리 친정으로 흘러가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물었다. 너희 친정 부모님은 뭐 하시니? 그러자 며느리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웃으며 말했다. 아, 저희 부모님? 그냥 가만히 계세요. 제가 다 해드려야죠. 그 순간 나는 모든 걸 이해했다. 며느리는 아들을 조종했고 아들은 나에게 돈을 받아 그녀의 친정에 보냈다. 나는 직접적으로 돈을 주지 않았지만 결국 내 돈이 며느리 부모의 생활비가 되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말이 없었다. 괜히 아들에게 얘기했다가 싸움이라도 나면 어쩌나 싶었다. 아들은 며느리를 너무 사랑했고 나는 아들이 상처받는 걸 원치 않았다. 그래서 그냥 모른 척하기로 했다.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 생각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다. 며느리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내게 돈을 요구했다. 어머니, 명품 가방 하나 정도는 사도 되겠죠? 어머니, 여행 가고 싶은데 비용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명품, 여행. 나는 가난하게 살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내 돈을 이렇게 막 써야 할 이유는 없었다. 내가 힘들게 번 돈인데 당연하다는 듯이 가져가는 모습에 속이 상했지만 나는 그저 참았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며느리는 더 큰 요구를 하기 시작했다. 어머니, 유산 정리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나는 순간 아찔했다. 내가 죽은 뒤 재산을 어떻게 할 거냐는 말이었다. 나는 애써 웃으며 말했다. 아직 안 정했어. 그 애는 아무렇지도 않게 대꾸했다. 정리할 때 저희한테도 좀 말씀해 주세요. 미리 알면 준비하기 좋잖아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그 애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깨달았다. 내가 가진 재산. 며느리는 내가 살아있을 때보다 내가 죽은 후에 받을 돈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이다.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 며느리에게서 내 전 재산을 지킬 것. 그리고 그 애가 원하는 것을 절대 손에 쥐지 못하게 만들 것. 그날 밤 나는 변호사를 불렀다. 그리고 유언장을 새로 작성했다. 원래는 재산을 아들과 며느리에게 나누려 했지만 나는 결정을 바꿨다. 그리고 며느리의 이름을 유산 목록에서 완전히 삭제했다. 대신 아들에게만 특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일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 조건은 바로 이혼. 내 아들은 돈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그렇게 믿었고 만약 이혼할 마음이 없다면 아들은 결국 내 유산을 받지 못할 것이었다. 그리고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며느리에게 다시 친절하게 대했다. 며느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여전히 나에게 돈을 요구했다. 그런데 몇 주 뒤 그 애가 내 유언장을 읽는 순간이 왔다. 그 애의 표정이 어떻게 변했을지 상상이 가는가? 며느리는 내가 평소와 다름없이 대하는 걸 보고 내가 유산 정리를 잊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래서였을까? 며느리는 더 대놓고 요구하기 시작했다. 어머니, 저희가 요즘 좀 힘들어요. 아휴, 애 키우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며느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나를 바라봤다. 나는 그녀의 의도가 뭔지 뻔히 알면서도 일부러 모르는 척했다. 그렇겠지. 요즘 다들 힘들다잖아. 나도 생각 좀 해볼게. 그 말을 들은 며느리는 슬쩍 미소를 지었다. 그러나 며칠 후 그녀가 내게 건넨 말은 기막혔다. 어머니, 저희가 이 집을 좀 넓혀야 할 것 같은데 도와주실 수 있죠? 나는 그녀의 말을 곱씹으며 되물었다. 이 집? 내 집인데 넓히겠다고? 며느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도 나이 드셨잖아요. 저희랑 같이 사시면 편하실 텐데 집을 재건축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그 순간 내 머릿속에서 무언가 딱 맞아떨어졌다. 이제는 내 집마저 자기 것처럼 생각하는구나. 나는 조용히 유언장을 꺼냈다. 며느리가 관심 있어 하던 그 유산 정리 서류.
이거 한번 읽어볼래? 며느리는 당황한 얼굴로 서류를 받아들였다. 그리고 몇 초 후 그녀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나는 담담하게 말했다. 내 유산 정리한 거야. 너도 궁금해하던데 미리 보여주려고. 며느리는 눈을 부릅뜨고 서류를 읽었다. 아들에게는 일정한 조건이 충족될 경우 유산을 일부 상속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바로 아래 문장. 하지만 며느리는 유산을 단 한 푼도 상속받을 수 없다. 그녀는 얼어붙었다. 나를 바라보며 입을 떼려다 서류에 시선을 내리깔았다. 그리고 곧 다시 한 줄을 읽고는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다. 아들이 유산을 받기 위한 조건은 이혼이다. 그 순간 며느리의 표정이 완전히 무너졌다. 이 이혼? 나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천천히 말했다. 그래, 이혼하면 내 유산을 받을 수 있어. 며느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날 쳐다봤다. 어머니, 설마 농담이시죠? 나는 미소를 지었다. 농담으로 유언장 작성하는 사람이 어딨니? 며느리는 서둘러 남편, 그러니까 내 아들을 찾았다. 그리고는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다. 여보, 어머니한테 말씀 좀 드려. 이건 너무하잖아. 아들은 당황해서 서류를 들춰보다가 멈춰섰다. 그리고 목소리를 떨며 읽었다. 이혼하지 않으면 유산을 받을 수 없다. 며느리는 울먹이며 아들의 팔을 붙잡았다. 여보, 당신 설마 나랑 이혼할 생각은 없지? 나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 말했다. 난 이제 할 말 다 했어. 선택은 내가 해. 며느리는 당장이라도 무너질 듯한 얼굴로 아들을 바라봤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제 내가 나를 이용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겠지. 며칠 후 아들은 나를 찾아왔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다. 엄마, 다시 생각해 주시면 안 돼요. 나는 차분히 되물었다. 내가 원하는 게 뭔데? 아들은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는 결국 말했다. 이혼은 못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럼 내 유산도 없는 거야. 그렇게 며느리는 더 이상 나에게 돈을 요구할 수 없었다. 나는 마지막까지 내 아들에게 선택권을 주었지만 결국 그는 사랑을 선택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 선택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몇 달이 지나자 며느리는 더 이상 나를 찾지 않았다. 이제 내가 줄 돈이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겠지. 그리고 아들도 점점 현실을 깨닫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다. 엄마, 그냥 궁금해서요. 아직 유산 정리 안 바꾸셨죠? 나는 피식 웃으며 말했다.
어쩌려고? 아들은 한참 말이 없다가 조용히 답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잘 계시죠? 나는 그제야 알았다. 아들이 자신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뒤늦게 후회하고 있다는 걸. 나는 마지막으로 짧게 메시지를 남겼다. 돈보다 중요한 게 뭔지 내가 직접 깨닫길 바란다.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서 완전히 등을 돌렸다. 이제 내 돈은 내 것이고 내 인생은 나를 위해 존재한다. 내가 죽은 후에도 그 애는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였다.